이제 그 모발 이식 때문에 이제 상담을 이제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렇지만 이제 모든 분들이 수술을 딱 와서 이렇게 쉽게 결정해서 할 수는 없죠. 또 때에 따라서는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또 있는 분들도 있죠. 뒤에 뭐 이렇게 뽑아서 아니면 뒤에 피부를 떼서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자기 자체가 무서우신 거죠. 이런 경우에는 물론 탈모 자체가 꽤 심하다 하더라도 일단 그런 그분들한테 2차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약물 치료라는 거죠. 그래서 약물 치료를 갖다가 뭐 메조테라피나 아니면 헤어셀이나 아니면 두피 스케일링이나 PRP나 이런 치료들을 갖다가 이렇게 섞어서 적절히 치료를 하게 되면, 물론 뭐 수술한 것만큼 아주 만족도가 거기를 이렇게 충분한 양을 커버할 수는 없지만 기존에 자기가 갖고 계신 그런 모발이 점차 두꺼워지고 모발 양 자체도 좀 특히 정수리 부위 같은 데는 늘어나니까 수술을 꼭 못 받으시는 분들은 실망하지 마시고 약물적인 치료를 먼저 최소한 6개월 이상 치료를 갖다가 해보시면 그래도 시술 전보다는 모발 자체가 좋아지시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 또 만족스러운 또 그런 그 생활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나는 처음부터 수술을 갖다가 해야 되는데 이게 좀 무섭고 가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2차적으로 약물 치료를 먼저 해서 그 호전 여부에 따라서 또 2차적으로 또 뭐 수술도 사실은 또 이렇게 편안하게 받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뭐 저희가 많이 긴장하고 또 만약에 또 이렇게 이런 분들은 사실은 수술할 때도 굉장히 또 심장도 빨리 뛰고 혈압도 올라가잖아요. 그럼 저희가 미리 그걸 체크를 해서 간단히 진정제 같은 걸 투여를 하게 되면 마음도 편안해지면서 수술을 또 쉽게 또 손쉽게 또 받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 심지어 뭐 공황장애가 있어서 나는 이 마취할 때 굉장히 무서워요, 그런 경우에는 저희 일시적으로 그 마취하는 순간에만 또 뭐 수면 마취를 살짝 하고 깨운 상태에서 다시 뭐 채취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그래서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공황장애가 있다 하더라도요, 그런 분들도 수술을 잘 받고 계세요. 그러니까 지금 뭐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그런 문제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직접 한번 오셔서 자세히 상담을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